손과 발이 나무처럼 자라는 사마귀양 표피 이형성증, 인유두종 바이러스에 의해 발병하는 이 증상은 온몸에 나무 껍질 같은 사마귀가 자라는 병인데요. 한 소년은 어렸을 때부터 발병한 이 병 때문에 지옥 같은 삶을 살아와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차별에 못 이겨 결국 마지막 선택으로 한국에 방문했다고 하는데요. 그러나 한국에서 자신에게 윽박을 지르는 한국인 때문에 굉장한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소년에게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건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루마니아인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루마니아 출신인 패트릭이라고 합니다. 저는 지금 한국의 강원도에서 살고 있는데요. 제가 왜 한국에서 살고 있는지를 설명하려면 제 어린 시절부터 말씀드려야겠네요. 제 어린 시절은 굉장히 특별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어렸을 적에 천국과 지옥을 오갔거든요. 저는 꽤나 잘 나가는 사업가 아버지를 둔 덕분에 남부럽지 않게 살았고 좋은 친구들과 이웃들을 만나 행복하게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홉 살 때부터 제 몸이 이상해지기 시작했어요. 피부가 나무 껍질처럼 굳어갔고 이 나무 껍질은 점점 더 커지고 온몸으로 번지기 시작했거든요. 부모님은 저를 위해 온갖 피부과를 전전하셨지만 제 병은 오히려 악화되기만 했습니다. 하지만 그 무엇보다 저를 힘들게 했던 건 바로 사람들의 시선이었어요. 제게 항상 친절하게 대해줬던 친구들은 제가 병에 걸리자 악마의 씨였다면서 저를 기피하기 시작했고 저를 좋아해주던 이웃들조차 제가 병을 얻게 되니 전염병에 걸렸다며 마을에서 썩 꺼지라고 말하며 저를 저주했거든요. 그럴수록 저는 더욱 주눅들었고 부모님도 제 치료에만 전념하시다 보니 점점 지쳐가시는 게 눈에 보였습니다. 그러던 중 저는 정말 운이 좋게도 미국의 대형 병원에서 수술을 받을 기회가 생겼습니다. 미국의 의사는 말하더군요. 아드님은 인유두종 바이러스에 걸려서 온몸에 나무껍질 같은 사마귀가 자라는 겁니다. 이건 희귀병이지만 요즘 들어서는 그렇게 극히 드물지만은 않은 병이죠. 저는 이 병을 수술해본 경험이 있고 아마 문제없이 예전처럼 돌아갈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미국의 막대한 수술비와 치료비는 잘 나가는 사업가였던 아버지에게조차 감당하기 부담스러울 정도였고 저희 가족은 제 수술 때문에 형편이 엄청나게 어려워졌죠. 그렇게 저는 무사히 수술을 받을 수 있었지만 불과 몇 년 만에 이 병은 재발하고 말았고 저는 절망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저는 가만히만 있을 수는 없었어요. 집안 형편은 계속 어려워졌고 저는 무슨 일이든 해야만 했거든요. 그러나 모든 일자리 면접에서 제 피부를 본 사람들의 반응은 한결같더군요. 음, 제 생각에 손님들이 당신의 서비스를 그다지 좋아할 것 같지는 않네요. 이봐요. 당신 같으면 당신처럼 괴물 같은 인간을 고용할 것 같나요? 재수 없으니 썩 나가세요. 사람들의 반응은 저를 절망스럽게 했습니다. 저는 아무짝에도 쓸모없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인간이라는 느낌이 들었죠. 그러던 와중 저는 유튜브에서 어떤 동영상을 접했고 다시 희망을 꿈꿀 수 있게 되었는데요.
바로 외국인들이 한국에서 벌인 몰래카메라였는데 한국인들의 반응이 굉장히 인상 깊었거든요. 아무리 비싼 휴대폰이나 명품 지갑이 덩그러니 놓여 있어도 한국인들은 절대로 도둑질 같은 질 나쁜 행동을 하지 않았고 백이면 백, 전부 주인을 찾아주려고 했어요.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한국인들은 피부색이나 장애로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지 않았는데요. 심지어 그런 사람들을 차별하는 연기자를 본 한국인들은 하나같이 그를 짐승 보듯 하고 항의했죠. 저는 이런 한국에서 사는 건 대체 어떤 느낌일까 궁금하기도 했고 부모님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싶은 마음에 육 개월간 한국어 공부를 하며 준비를 하고 한국으로 떠났습니다. 저는 한국 강원도의 한 원룸에서 지내게 되었는데요. 처음에는 원룸이라는 한국식 일 인 가구 주거 형태에 굉장히 놀랐습니다. 루마니아는 땅값이 저렴해서 그런지 한 칸짜리 방이 거의 없다시피 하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방이 하나밖에 없는 한국식 집이 굉장히 불편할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신기하게도 이 원룸은 작아 보여도 필요한 것들을 전부 갖추고 있었어요. 에어컨부터 해서 가습기나 세탁기, 그리고 전기레인지와 전자레인지까지 루마니아에서는 보기 힘든 최첨단 가전제품들이 모두 구비되어 있었거든요. 그 중에서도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건 바로 물이었습니다. 한국의 수돗물은 정말 믿을 수 없을 만큼 깨끗해서 저는 별다른 필터를 사용하지도 않았는데 한국의 물은 그대로 제 피부에 흡수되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사실 루마니아를 비롯한 유럽의 석회수는 피부에 정말 좋지 않습니다. 일단 석회수로 샤워를 하고 나오면 피부가 말라비틀어지는 느낌이 들 정도로 보습이 전혀 안 되거든요. 물론 유럽인들 대부분이 이런 석회수에 익숙해서 별다른 거부감 없이 샤워를 하고 심지어 수돗물을 그대로 마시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러나 저는 엄청나게 예민한 피부를 가지고 있어서 석회수로 샤워를 마치고 나오면 제 피부가 점점 죽어가는 걸 항상 느끼곤 했죠. 하지만 한국에 온 저는 하루에 샤워를 두 번씩이나 할 정도로 샤워만 하는데도 뭔가 제 피부병이 싹 낫는 기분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어쨌든 저는 그렇게 일주일간 한국에서의 적응기를 마쳤고 일자리를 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처음에 지원했던 곳은 집 근처의 한 편의점이었는데 솔직히 외국인이자 피부병까지 앓던 저를 쉽게 고용해 줄 거라고는 기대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역시나 면접관인 주인 할머니는 저를 유심히 보시더니 이게 뭐냐고 물으시더라고요. 저는 기가 죽어서 대답했습니다. 아, 제가 피부병이 있어서요. 하지만 전염이 되는 병은 아니고 저는 이 일을 잘할 자신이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직감했죠. 이곳에서도 쫓겨나겠구나 하고 말이에요. 그러나 할머니는 그런 저를 이상한 눈빛으로 보시더라고요. 아니, 자네가 지금 입고 있는 옷이 뭐냐고. 편의점 면접에 정장을 입고 온 거야?
요즘 같은 시대에 굉장히 보기 드문 청년이구먼. 태도가 아주 마음에 들어. 그랬습니다. 할머니는 제 피부는 안중에도 없으셨고 그저 편의점 직원 면접임에도 정장을 입고 온 제가 신기해서 물어보신 거였죠. 내일부터 출근하도록 해. 근데 내일은 정장 입고 오지 마. 저는 처음 가져보는 직업에 정말 뛸 듯이 기뻤습니다. 물론 기쁨과 동시에 걱정이 되는 것도 사실이었죠. 과연 손님들이 나를 좋아할까? 그리고 걱정은 현실이 되었습니다. 다음 날 어떤 한국인 여성이 계산을 하던 저를 째려보더니 톡 쏘며 말했거든요. 저기요, 이거 너무 불쾌한데요? 저는 당황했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한국인들도 제 피부를 못마땅하게 생각하는구나 싶었습니다. 저는 갑자기 눈물이 나오면서 역시 나는 어딜 가나 환영받지 못하는구나 싶었어요. 그런데 이 여성이 이어서 한 말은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손을 내밀었는데도 잔돈을 바닥에 두는 건 너무 매너 없지 않나요? 당신 너무 불친절해요. 저는 나무처럼 변해 있는 제 손을 보여주며 기어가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제가 병이 있어서요. 제 피부에 닿은 사람들은 전부 불쾌해하더라고요. 그러자 이 여성이 불같이 화를 냈어요. 그게 뭐 어떻다고 그래요? 정말 한국에서 그런 경험을 했어요? 당신에게 그런 대우를 한 사람을 제게 당장 알려주세요. 저는 정말 놀랐습니다. 이건 제가 한국의 몰래카메라 동영상에서 봤던 반응과 똑같았기 때문이에요. 한국인들은 정말로 제 피부에 대해 전혀 신경도 안 쓰고 있었어요. 저는 놀라서 대답했습니다. 아니요, 한국이 아니라 루마니아에서요. 그러자 이 여성은 역시나 하는 표정으로 말을 이어나갔습니다. 그건 루마니아에서 그런 거고 한국인들은 그런 걸로 당신을 차별하지 않아요. 앞으로는 거스름돈을 손에 줬으면 좋겠네요. 그러고는 자신이 구매한 투 플러스 원 음료수 중 한 캔을 제게 주면서 수고하라고 말한 뒤 나가버렸습니다. 그리고 모든 한국인들은 이 여성처럼 제게 아무런 편견을 갖지 않았죠. 이렇듯 한국인들의 이런 차별 없는 대우를 받다 보니 저는 마치 정상인이 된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갈수록 제 피부에 대해 스트레스 받는 일도 없어졌고 점점 신경조차 안 쓰고 살기 시작했죠. 제가 피부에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한국의 채소 위주의 건강한 식단을 계속 섭취하다 보니 만성 소화불량이었던 제 질환도 씻은 듯이 낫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정말 놀랍게도 한국에서 일 년을 보내면서 수술 후 재발하여 온몸으로 번지기 시작한 나무껍질 피부도 더 이상의 확산을 멈췄고 그나마 재발했던 피부도 많이 호전되었더라고요. 저는 이런 제 피부를 보고 혹시나 하는 기대감으로 한국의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의사 선생님은 제게 놀라운 말을 해주시더라고요. 이 병 자체가 그다지 흔하지 않으므로 제가 정확한 원인을 말씀드리는 건 힘듭니다. 그러나 재발한 바이러스는 확실히 확산을 멈췄으며 아마 이는 환자분의 체질이 한국에서 완전히 바뀌었기 때문이라고 추측됩니다.
한국의 깨끗한 물과 음식은 환자분의 민감성 피부에 효과적으로 보습과 영양분을 공급해 주었고 환자분의 긍정적으로 변한 심리 상태도 병의 치료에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네요. 물론 이러한 요인들만으로는 이 바이러스를 치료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환자분은 이미 수술받은 이력이 있고 증세가 전처럼 완전히 악화되기 전에 한국으로 오셔서 이런 기적이 가능했던 것 같네요. 저는 정말 놀랐습니다. 한국은 제게 사람답게 살아갈 기회를 준 것도 모자라 제 불치병까지 고쳐준 것이기 때문이에요. 저는 한국에 너무나도 감사했고 이 사실을 누구보다 저희 부모님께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국에 온 지 일 년 만에 부모님을 뵈러 가기로 했어요. 그리고 제가 집에 간다고 말씀드리자 부모님은 제가 걱정되셨는지 집 앞 마당까지 나오셔서 저를 기다리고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집 대문을 열려고 하는 저를 보시더니 말씀하셨어요. 아니, 누구신데 저희 집에 들어오시려고 하는 거죠? 당장 나가세요. 저희 부모님은 피부가 전보다 훨씬 나아진 제 모습을 알아보지 못하셨던 것입니다. 저는 그런 부모님을 보고 눈물을 흘리며 외쳤습니다. 저예요, 패트릭. 그렇게 저희는 한동안 눈물을 흘리며 껴안고 있었고 부모님은 제가 한국에서 겪은 믿기지 않은 경험을 들으시더니 한국에 너무 감사하다며 기도까지 올리셨어요. 그리고 조금 진정된 저는 부모님께 한국에서 번 돈 일부를 용돈으로 드렸답니다. 매번 부모님께 폐를 끼치며 살다가 드리는 첫 선물이라 더욱 뜻깊었던 것 같네요. 부모님은 제가 며칠 후 다시 한국으로 떠날 거라고 말씀드리니 몹시 서운해하셨지만 제 건강하고 행복해진 모습을 보고 만족해하셨어요. 비록 이번에는 부모님께 용돈밖에 못 드렸지만 저는 한국에서 더욱 열심히 살아서 부모님께 좀 더 발전된 멋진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 저와 제 가족의 삶을 완전히 바꿔준 한국에 정말 진심 어린 감사를 올립니다. 이 외국인의 글은 여기까지입니다. 한국에서 새 삶을 얻게 된 루마니아인의 사연이었는데요. 이 남성이 앞으로도 한국에서 차별 없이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준비해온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